이 편입니다. 아니, 저 녀석이 도망갔잖아. 으, 진짜. 야, 저 녀석이 몬스터가 도망가면 잡아야지. 왜? 우리는 몬스터들과의 원수 차이라고! 아, 진짜. 아, 뭐해. 뭐가 어때서. 해석해드릴게요. 싸우지마, 싸우지마. 으, 진짜.
트리피톤이 왜 여기서 나와? 얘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알아.
아. 그러면은 우리 어, 그럼 어떤 몬스터부터 잡아야 되는 거야? 아, 이미 한 명 잡았지? 네, 한 마리 잡았지?
그렇게 될 순 없지.
어?
지금 나오는 요 가디언은
안, 안 나와줘.
얘들의 어? 얘들의 라이벌 가디언입니다. 그렇게 될 순 없지. 음, 꼭!
응? 뭐야, 뭐야, 스피드 괜찮아?
어, 얘가 언제 스피드였지? 어, 아무튼
이, 이거에서는 스피드입니다.
어, 내 제트팩.
우와, 우와. 일단 도망쳐야 돼. 아니, 걔는,
야, 왜 너가 그거 타?
어?
어, 내 거야. 내, 내 애완, 애완 공룡이라고.
아니야!
얘는 내 애완 공룡이야. 가자, 트리케. 어, 근데 말이 얘, 얘 말이 더 잘 들어.
어. 와, 으아, 우,
갑자기 얘 앞에 큰 물이 생겨. 어?
우, 와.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트리케 너가 좀 해봐. 잠깐. 지민님이 트리케예요.
얘를.
트리피톤 괜찮아? 으아, 내, 으아, 내 목에.
그건 정말 없잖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거. 이거, 귀여워.
응. 으악, 내 목!
끄! 안 돼! 나, 싱!
어, 너한테 없는데?
어, 트리케.
아니야, 있어.
안 되겠다. 시, 트리케를.
쿵쾅 쿵쾅. 우와.
너가 내 친구를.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서는 제가 접은 종이접기에 종, 제가 접은 것들로 할 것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티라노. 가자. 고맙다는 인사는 안 해도 돼.
하지만 옆에 그것을 다 지켜보고 있었던 괴물이 있었다.
으, 쟨 지금 지켜보고 있던 괴물은 일 단계 최종 보스입니다.
맞습니다. 이 단계 보스는 제가 생각해놓은 게
이제 이 단, 이 단계 보스 때는 가디언이 팀에 합류해가지고 더 센 팀이 됩니다. 어, 트리케 괜찮아? 이거를 모두 자신의 도감에 넣자. 그런데 이거 우리가 잡은 게 아닌데. 아, 이미 사진에 찍혔구나. 그러면 이거는 보내야겠지? X자 괴물 잘가. 어? 맘모스 괴물이다! 트리케, 너의 특기 바퀴바퀴를 써! 트리퓨턴! 완전 좋았다. 이건 내가 찍게. 찰칵 찰칵. 맘모스 천점 획득. 우와!
야호!
트리케 기쁘지?
하지만 저기서 이상은 이, 이게 일 단계 중간 보스예요.
어?
핑, 핑, 핑. 이 편부터 중간 보스가 나오다니. 그러면은 일 단계는 사 편까지. 으아! 으아! 살려줘!
아니 아니야.
어, X자 괴물!
팅!
X자 괴물!
팅! 잠깐만, 괴물을 소환하면 어떡해. 아차. 괴물을 소환하면 어떡해. 괴물.
우리 편 아니야?
맞다.
으아!
윙.
X자. 핑!
슈퍼방크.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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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트리퓨턴! 깡깡깡깡깡. 트리퓨턴이 의식을 잃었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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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싱싱. 야, 사진을 찍으면 어떡해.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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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어떡해. 으. 에이, 이 방법만은 쓰지 않으려 했는데. 슈퍼 빔! 다행히 풀려났어, 트리퓨턴이. 으, 으, 트리퓨턴의 팔이 없어.
그, 그, 으,
파리! 안 돼! 파리까지 칼과 함께 빼져버렸어. 으, 으, 안 돼!
그, 으, 으,
트리뷰톤 파리.
으, 미안.
으.
나는
이건 중간 보스가 잠깐 나온 거고, 얘네들 물리치는 건 다른 때나.
이렇게 도망을.
도망가는 게 아니라 지금 잡으면은 일 편이, 일 탄이 끝나버려. 일 탄이 끝나버려.
근데 이건 이 편입니다.
이 편, 일 탄에 이 편.
네.
그러니까 일 다시 이.
네.
어, 시즌은 아니지만 시즌의 각 부위로 나눠진 거? 그런 거라고 보시면. 아, 아파. 트리뷰톤! 트리뷰톤!
아니, 응, 이,
빨리 빨리! 의무실로, 의무실로! 터벅, 터벅, 터벅. 비비비, 비비비.
얘도 몬, 얘도 몬스터긴 한데 잘 사람들을 잘 도와줘요.
일단 얘도 몬스터니까 펫으로 만들자. 아니, 몬스터. 우리 팀으로 만들자. 싱! 찰칵! 소환!
으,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팀에서 얘 스피드는 있잖아요.
어, 어, 내, 내, 내 핸드폰. 어, 휴, 다행이다.
사진을, 사진을 찍어서, 저, 사진 찍어가지고 자기 팀을 만든 다음에 몬스터 보관함을 옮기는, 옮기고 빼내는 그런 주 역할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트리뷰턴은 주 공격수로서 가디엄, 예, 나중에는 가디엄과 함께 아주 잘 공격하고, 트리케는 얘들의 유일한, 이- 지금은 유일한 이동수단이다. 아주 귀여운 펫이지요.
음.
어, 괜찮아.
음.
헤헤. 트리뷰턴 괜찮아? 잠시 의식을 잃었다. 안 돼! 저건 파도괴물이야! 모두들 피해! 음. 파도괴물은 지금 우리가 맞설 수 있는 애가 아니야. 모두들 타! 너는 들어가고. 트리퓨턴! 더벅 더벅 더벅. 음실! 음실 도구도 찰칵!
와, 안 돼.
지금까지 몬스터 헌터 이 편이었습니다.
이 편.
잼미 겸미 잼미
주교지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